안녕하세요. 홍재경입니다. 국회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과 다양한 추천 테마 도서를 소개하는 오늘 뭐 읽지? 오늘은 각 분야 전문가의 책 리뷰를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과 화제가 되고 있는 문학 분야 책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주목받고 있는 문학 분야 가운데 신간 에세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사랑이 내게 있으니 사는 동안엔 내가 그것을 잃지 않기를. 첫 번째 책은 이효석 문학상과 만해 문학상 수상을 비롯해 발표하는 작품마다 문단에 큰 주목을 받아온 황정은 작가의 첫 에세이집입니다. 책에는 코로나19 거리두기 생활 속에도 피어나는 정원의 꽃들, 어린 조카가 그리고 간 낙서의 비밀을 탐구하는 작가의 모습과 같이 일상에서 길어올린 에피소드부터 아동학대 사망사건, 목포항에서 본 세월호 등 사회에 질문을 던지는 두터운 상념까지 황정은 작가의 일상과 고민들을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소설 이외의 글을 발표하는 일이 드물었던 황정은 작가의 에세이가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글은 현실에서 힘이 없다. 그러나 우리는 글을 통해 기억하고 재창조하고 타인을 껴안을 수 있다. 다음은 허희 문학평론가의 첫 산문집 희미한 희망의 나날들입니다. 사랑은 중력이다. 시간을 찾아서. 우리를 구원하는 우리. 어떤 복수보다 완벽한 복수와 같이 책에는 사랑과 시간, 공동체와 진실에 대한 저자의 고민들을 소설과 영화 작품을 중심으로 흥미롭게 전하고 있는데요. 또한 그동안 평론가로서 작품을 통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우회하는 형식을 취하는 듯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비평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를 다양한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드러내고 있죠. 허희 문학평론가의 일상 속 고민과 생각들을 함께 살펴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우아하고 호쾌한 여자 축구와 전국 축제 자랑으로 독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에세이스트 김혼비의 신작 산문집 다정소감입니다. 책 제목 다정소감은 다정다감을 장난스레 비튼 말이자 김혼비 작가가 다정한 순간들에서 얻은 작고 소중한 감정의 종합을 이루는 단어라고 하는데요. 작가는 힘에 부쳐 주저앉은 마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건 우리 삶의 사이사이에 깃든 다정의 기억들을 불러오는 것이라 말하며 직접 경험하며 소중히 쌓아온 여러 다정한 모습들을 책을 통해 소개하고 있죠. 몸과 마음의 근육을 키우고 스스로를 단단하게 지킬 수 있게 만들어준 김혼비 작가의 순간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싶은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
독서의 길잡이가 돼줄 전문가의 서평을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서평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서평 첫 번째 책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경제학 콘서트의 저자이자 경제학 최고의 스토리텔러로 꼽히는 팀 하포드의 책입니다. 통신 판매 카탈로그의 발명부터 농촌 지역의 도로망 개선, 그리고 최근의 온라인 쇼핑까지 현대 경제를 성장시켜온 51가지 물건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서평자 원대식 한양대학교 겸임교수는 팀 하포드는 이 책을 통해 어느 하나의 물건이 발명되었을 경우 그 물건 하나로 끝나지 않고 다른 물건이나 개념과 합쳐지면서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과 파급력을 분석해 놓았다고 평을 전했는데요. 뒤편에 숨겨진 현대 경제 시스템의 작동 원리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중국 근세사 전문가인 구범진 서울대학교 동양사학과 교수의 책 1780년 열하로 간 정조의 사신들입니다. 이 책은 1780년의 열하를 배경으로 조선과 청나라의 외교 관계에 관한 역사적 장면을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는데요. 서평자 박현모 한국형 리더십 연구소 소장은 이 책은 정조의 대외 정책을 구체적으로 재해석해낸 책으로 18세기 후반에 돌연히 조성된 조선과 청나라 사이의 평화와 우호가 국왕 정조와 건륭제의 정치적 필요와 노력에 의해 만들어진 것임을 드러냈다고 강조했습니다. 열하일기에 얽힌 숨겨진 이야기들이 궁금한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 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책과 함께 돌아올게요.